백화점 고급 브랜드로 판매되는 이 제품 알고 계셨나요? 오천 년 역사를 가져온 오르홈 온돌 찜질기 지금 소개합니다. 소심한사장. 일단 좋은 찜질기를 고르는 방법은 딱 두 가지만 아시면 됩니다. 첫째는 안전과 온도 유지력인데요. 이중 이상의 센서, 과열 방지 장치, 전자파 차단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전원이 꺼져도 오래 유지되는 열선 구조가 있는지 체크하면 따뜻함을 오래 즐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천연 소재와 열 전달 방식입니다. 원적외선 방출이 뛰어난 천연 재료와 열을 균일하게 전달하는 고급 열선을 사용했는지 확인하세요. 단순히 뜨겁기만 한 찜질기보다는 깊숙이 열이 전달돼 혈액순환과 피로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그럼 이제 오르홈 한일의료기 찜질기를 살펴볼까요? 화상 위험을 확실하게 잡은 bimetal 이중 센서에 보다 안전한 찜질을 위한 육중 안전장치 설계는 단연 탑입니다. 또한 국가공인기관의 전자파 인증을 통과한 제품으로 전자파 걱정이 없어요. 촘촘한 십육 중 실리콘 열선이 열을 골고루 빠르게 전달하고 전원을 꺼도 세 배 오래 따뜻함을 유지합니다. 거기에 황토볼, 천연옥, 맥반석, 활성탄 네 가지 천연 재료가 원적외선 복사열을 높여 깊숙하고 건강한 열을 전달하는데요. 황토볼은 노폐물 배출, 천연옥은 허리 생리통 완화, 맥반석은 혈액순환 촉진, 마지막 활성탄은 독소 제거까지 역시 찜질기계의 에르메스인 이유가 있네요. 자, 이제 구성품을 살펴볼까요? 제품 패키지에는 찜질기 본품부터 세탁이 쉬운 벨크로 분리형 커버와 전용 더스트백까지 들어있습니다. 사실 찜질기에 위생과 보관까지 디테일하게 챙기는 제품이 별로 없거든요. 디테일이 아주 살아있습니다. 색상은 아이보리 그레이, 사이즈는 중형, 대형 이렇게 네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만약 배와 허리 위주로 길이가 길지 않아도 괜찮다면 길이 오십오 센티미터 중형 사이즈가 괜찮고 목부터 허리까지 몸 전체를 찜질하고 싶다고 하면 길이 팔십오 센티미터의 대형 사이즈를 고르시면 됩니다. 최고 칠십 도까지 설정 가능한 사 단계 온도 조절로 집에서도 찜질방 같은 열감을 즐길 수 있는데요. 아, 그런데 삼, 사 단계 온도가 높다 보니 안전을 위해 자동 조절이 되어요. 육십 도의 삼 단계는 여덟 시간 설정이 가능하되 한 시간 이후 이 단으로 자동 전환되고 칠십 도의 사 단계는 삼십 분이랑 한 시간만 설정되고 시간이 지나면 전원이 자동으로 꺼집니다. 개정된 표면 온도 기준을 적용한 거라고 하네요. 근데 세탁이 불편하면 오래 못 쓰잖아요. 벨크로 분리형 커버로 세탁도 가능하고 전용 더스트백으로 깔끔하게 보관까지 가능합니다. 명절 선물로도 이만한 선물이 없을 것 같네요. 결론입니다. 안정성과 온도 유지력은 확실하고요. 천연 재료를 사용해서 건강까지 챙겨주네요. 하지만 프리미엄 제품이라 가격이 다소 비싼 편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